다음 종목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누리호 이 차 발사가 또 예정이 돼 있죠. 유월 십오일 이제 확정이 됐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한 종목들 또 움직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늘 종가 상황 먼저 살펴볼게요. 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오늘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을 가져갔고요. 아, 오만 구천백 원 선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누리호 발사 앞두고 있는데 이 종목 어떻게 보세요, 전문가님?
어떻게 보세요?
<laughs> 잘 갈 것 같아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앵커님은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제 이제 시그니처 상징과도 같은 종목이거든요.
음. 네. 어.
제가 아마도 여기 이, 이 내외 경제에 처음 출연했을 때가 재작년쯤 됐었던 것 같은, 재작년 그보다 더 됐으려나?
음.
뭐 그쯤 되는데, 제가 이 종목을 일 년 반쯤 전에 장기 종목으로 제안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네. 음. 어. 설치를 했네요.
애초에 일단 스타팅부터 한번 해볼게요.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섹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방산 그런 거.
방산, 우주항공, 그리고 유엠에이, 드론, 그리고 반도체, 위성, 뭐 이런 쪽까지 다 연결이 돼 있거든요.
어, 우주. 예. 유엠에이도 하는구나. 어. 너무 많이 하는데요? 어.
그러니까 관련된 재료들 자체가 미래지향적이고 실제로 단순하게 그냥 연구개발 투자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돈을 예전부터 잘 벌었고 지금도 잘 벌고 있고 앞으로도 많이 벌 게 그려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어, 그러네요. 음. 오. 음. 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지금 이슈를 받고 있는 이유는 유월 십오일에 나로 이제 발사가 이제 결정이 났죠.
네.
최종 확정이 나가지고 이제 또 기대감이 한 몇 달 전에 이제 요 시도했다가 마지막 단계에서 실패해가지고 다음날 또 조정이 나오고 그런 과정이 거치긴 했는데, 저는 이 재료는 저 제가 이제 이 종목을 처음 장기 종목으로 제시한 지 제시, 제시했을 때가 이만 육천육백 원에 처음 제시했었거든요.
맞아요. 음. 맞아요. 오.
지금 일 년 반, 장기 투자했으니까 지금 이제 백 퍼센트 넘어가는 건 당연한 거고, 근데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네네네. 와.
일 년 반 전 얘기를 왜 해? 라고 하면은 이 상황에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현재 시점에서 단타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유월 십오일까지 기대감에 상승할 수 있잖아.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잖아.
음.
그 기대감에 상승하는 게 주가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했습니다. 육만 원 오늘 돌파했었거든요. 뭐 다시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유월 십오일 전에 나로 발표 전에 청산하시면 됩니다.
네네. 어. 어.
그러면 기대감에 상승하겠죠. 뭐 물론 그 가기 전까지 월, 화, 수 동안에 어느 정도 조정세가 나올 수도 있지.
네네네. 음.
그것까지 감안함에도 불구하고 저는 육만 원 이상까지는 혹시나 이 나로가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실패하기 전날까지는 기대감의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오. 네네.
지금 제가 얘기하는 얘기는 단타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그러면 단기 스윙급으로 접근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지금 이 얘기는 직접적인 이슈 발표할 게 있으니까.
어, 또 있어요? 어.
지금 굉장히 재료가 많다 그랬잖아요. 저는 처음에 이 종목을 재작년 십일월에 제시했던 이유가 뭐였냐면 레드백이었습니다.
어, 네. 음.
레드백 들어보셨어요?
레드백? 못 들어봤어요. 뭐예요?
이제, 이제 신형 장갑차인데 호주에서, 호주가 이제 이쪽이 굉장히 까다롭고 빡세기로 좀 유명한 나라인데 이제 장갑차가 노후화되면서 이제 교체 작업을 해야 되는데 장갑차 만드는 나라들이 그래도 꽤 있죠.
어. 음. 어, 그래요? 어. 음.
어떤 나라들이 있을까요?
어디 잘 모르겠는데 어디겠어.
뭐 영국이라든가 미국이라든가 뭐 독일, 한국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유명한 데는 결국 독일이죠.
영국, 미국, 아, 네네네. 독일 맞아요. 유명하죠. 음. 음, 그쵸, 그쵸, 독일.
독일인데 우리나라가 지금 자주포 같은 경우에는 세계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우리나라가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자주포가.
오. 어, 진짜요?
제가 방산 쪽에 관심도 많긴 한데 실제로 가성비가 엄청납니다.
어.
그러니까 뭐 성능만 따지고 보면은 독일 게 조금 더 좋을 수도 있는데 독일 거에 비해서 가격이 오, 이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점유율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음. 음. 어. <gasps> 몰랐네요. 음.
성능도 굉장히 좋고 실질적으로.
음.
근데 이번에 이제 호주에서 이거를 재작년 뭐 중순부터 얘기가 나왔던 얘기예요.
네. 어.
우리 이제 장갑차 교체 시기가 됐는데 이거 최소 오조에서 십조짜리 사업이니까 달라들 사람 들어와봐 했는데 거기서 이제 뭐 여섯 개 국가 기업들에서 이제 경합을 하다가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독일의 링스랑 한국의 레드백이 지금 최종 경합에 놓여 있는 상태입니다.
와. 어. 음. 어, 그렇구나.
그거를 딱 일 년 보고 공략을 하자고 했었어요. 재작년 십일월에.
와.
왜냐면 재작년에 내년 하반기에는 최종 결정이 날 거다라고 했었었거든요.
음. 아.
근데 지금 이게 밀리고 밀리다가 올, 올 중반 혹은 이제 하반기에 발표가 날 거다.
네네네. 오래된 거군요. 음.
지금 원래는 칠월에 나온다, 팔월에는 나온다, 지금은 이제 구월에 발표를 한 해 만에 이러고 있는데 결국 주가가 상승한 이유는 기대감.
음. 음. 기대감이니까. 어.
여기서 단기 수익급으로 접근해도 된다는 얘기가 이거예요.
어, 그러네요.
혹시나 나로호가 잘못돼, 만약, 만약에 성공하면 당연히 좋은 흐름 보이겠죠.
음. 음.
근데 나로호가 예를 들어 잘못됐어.
올라와있지만. 음.
그러면 또 조정이 나오겠지. 그 타이밍에 레드백 기대감으로 공략을 해도 된다 이거죠.
어. 어.
그 공략 일 차 목표가가 전 칠만 원이에요.
오.
그래서 우리, 우리 제 노란톡방에 들어온 지 오래되신 분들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렇게 이미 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수익 중인데 안 팔아요?
네.
그럼 뭐라 그래요?
어.
안 팔아! 일 차 목표가가 칠만 원이니까.
어, 기다려. <laughs> 와.
저는 나로호가 잘못된다고 할지언정 안 팝니다.
네.
어디까지? 칠만 원까지.
칠만 원까지.
왜? 지금 이 레드백 사업에 기대감이 있으니까.
어.
혹시나 레드백 수주를 실질적으로 갖고 와 버린다면 저는 이 차 목표가는 십이만 원입니다. 왜?
와.
단순하게 오조짜리 십이조, 십조짜리 사업이라서가 아니에요.
음. 네네.
호주가 정말 까다롭기도, 까다롭기로 유명한 나라라고 했잖아요.
음. 어.
이 호주 사업을 따내게 된다면 미국까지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도 그러겠네요.
미국이 왜 천조국이라고 불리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모르겠는데.
국방비에 천조를 쓴다 그래서 천조국이라고 불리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천족이에요? 오, 그렇구나.
근데 미국이 그렇게 천조씩 쓰는데 지네가 탱크를 못 만들까?
만들겠죠.
만들 수 있어요.
어.
근데 만들지 않습니다.
왜요?
왜? 가성비가 떨어지니까.
아.
걔네는 지금 레이저, 그 이제 레이저 무기건 아니면 신형 무기건 우주항공 혹은 이제 비행기 쪽에 돈을 가장 많이 쏟고 있어요.
음. 네네.
지금 탱크 만들려면 만들지.
아.
근데 지금부터 시작, 시작하려면 차라리 사오는 게 훨씬 낫거든요.
음. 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음.
만약에 우리나라도 안 팔고 막 독일도 안 팔고 아무데도 탱크를 안 팔아.
음.
그러면 지네가 만들겠지. 근데 현 시점에서 미국 만들지 않아요.
음. 파이가 있으니까.
그러면 가장 잘 만들고 가성비 좋은 탱크가 뭘까?
음.
현재 시점에서 독일이랑 한국인데 호주 저거를 수주하는 순간 미국도 교체 주기가 곧이거든요.
음. 그러겠네요. 관심해야겠구나.
그러면 미국 수주를 하게 되면 오조 십조짜리 사업일까요?
음. 와, 그 더 하겠네요. 열 배 막 이렇게 하겠는데?
미국까지 이걸 수주를 했다 쳐요.
음.
서방 국가들도 이제 탱크 교체 주기, 주기가 가까워 오거든요.
어.
그러면 지금 우리가 얘기한 게 단순하게 오조 십조가 아니라 오십조, 백조가 될 수가 있고, 탱크라는 것 자체가, 이 장갑차라는 것 자체가 고부가가치 산업이기 때문에 관련된 장비, 자동차 하나 만드는데도 관련된 부품 장비가 엄청나게 많잖아요.
와. 음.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 수, 이 사업을 따내는 순간 저는 제이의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다. 뭐 물론 삼성전자랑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그만큼 사업 가치 범위가 이 파이가 엄청나게 커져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얘기하고 싶어요.
음.
더군다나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하면서 이 방위, 방산에 대한 중요성이 사실 전쟁이 안 났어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음. 맞아요. 음음음.
자국, 자국 뭐 전쟁을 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국 수호를 위해서.
그쵸, 그쵸. 음.
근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지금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나왔죠. 사실 국방력이 비교가 안 되는데 예상보다 우크라이나가 잘 버텼고 러시아가 생각보다 노후 장비들 탱크 어디 버리고 가고 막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그러면 더더욱이 성능 좋은 이런 이제 고품가, 고품질의 이런 게 필요한데 우리나라가 이게 정말 따오기만 한다면 이 파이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되기 때문에 그러면 목표가 십이만 원까지 바라보는데, 근데 수주 못할 수도 있잖아.
음. 그러니까요. 잘 버텨서. 음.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네요. 대박이네 진 그쵸, 그쵸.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대감만으로 이 수주를 한 해 만에 그 기대감만으로 발표 직전까지 안고 있어도 된다.
음. 음.
그게 단기 스윙급으로 접근을 해도 된다. 이런 종목이 지금 시장 개판에다가 정말 부정적으로 보고 앞으로 더 빠질 것으로 보이는 매도뷰로 바라보이는 상황에서도 음, 난 몰라, 난 갈 건데 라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죠, 그죠. 음. 어.
지금 저는 일 년 반 전부터 이 종목을 얘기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종목은 지금 도심항공 모빌리티도 연관이 있어요.
네. 그러게요. 어 예.
향후 비전이 굉장히 열려있어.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사진을 항상 저희 노란톡방에서는 항상 가장 인기가 많은 짤이죠.
네. 이게 뭐 <laughs>
우리 김승현 회장님을 제가 이제 아빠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김 회장님.
예, 야구 파타, 야구 배트 사업을 했었어야 했는데 그건 안, 안 하시는데 <laughs> 뭐 어쨌든 그래서 이 짤을 많이 올리면서 저희 노란 톡방에서도 아, 아빠, 아빠!
<laughs> 아. <laughs> 네. 어. 음. 음 아빠 힘내세요. 힘내세요.
나 탱크 한 대만 줘! 막 이러고 있는데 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정말 제 시그니처 종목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하게 어필하는 종목이고, 향후에도 지금 오늘 신고가를 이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긴 했지만 저는 아직 청산할 생각이 일도 없고, 만약에 지금 방송을 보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지금 단타적으로도 단기적으로도 장기적으로도 다 공략이 가능한 그런 정말 최애 종목을 저는 방송에서 얘기하고 있다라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네. 음. 어. 어. 음. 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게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야, 너는 이만 이천육백 원에 들어가는데 지금 나는 육만 원에 들어가라고 이럴 수 있잖아요.
음. 그러게요. 네네네.
그렇다고 한다면 어느 타점을 잡는 게 정말 도움이 될지 목, 초기 목적 진입 사유에 따라서 그 타점까지 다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쵸, 그쵸.
어디에서요?
톡방에서만.
안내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저희 노란 톡방에서만 이렇게, 어, 타점을 잡아드릴 예정입니다.
<laughs>